아마 결혼하신 분들은 다 한 번쯤은 들어보신 말이 있죠. 바로 착한 며느리 컴플렉스요. 착한 며느리 컴플렉스 뜻은 저도 찾아보았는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부모님이기 때문에 잘 보이고 싶고 잘 해드리고 싶고 함께 행복하고 싶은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해요. 하지만 이런 마음 때문에 정작 본인의 진짜 몸과 마음을 돌보지 못하고 무리하기 시작하면 문제가 된다고들 하죠. 그러면 이런 착한 며느리병은 왜 걸릴까요? 근본적인 원인을 살펴보자면 착한 아이 증후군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통 어린아이들에게 강력한 동기를 주고자 칭찬 스티커를 만들기도 하면서 착한 아이로서 행동을 독려하는 게 당연한 일이죠. 하지만 이것이 다 큰 성인이 되어서도 착하다는 칭찬과 이미지를 위해 자신의 욕망을 누르고 무리하는 행동을 착한 아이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왜 우리 주변에도 어려운 부탁들도 흔쾌히 들어주는 친구들이나 동료들은 하나씩 있잖아요. 그래서 갈등을 피하기 위해 죄가 없는데도 사과를 하고 부탁을 쉽게 거절하지 못해 손해를 보고 부탁하지 않아도 칭찬을 위해 먼저 나서는 행위로 끊임없이 스스로를 구속하고 괴롭힌다고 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저도 착한 며느리 컴플렉스가 있었던 건 아닐까 싶었습니다. 오늘의 제 사연에 진심을 담아 보내드리는데요. 저는 서울시 은평구에 살고 있는 서른여섯 살 여자입니다. 결혼에 대한 생각이 딱히 없던 저는 그냥 좋은 사람이 생기면 결혼하고 아니면 혼자 살자라는 생각이 강했었어요. 사실 요새 결혼하는 친구들 보면 남편과 많이 다투기도 하고 집 문제나 돈 문제로도 좋았던 사이까지 틀어지는 이야기도 많이 들리다 보니 어느 순간 결혼에 대한 환상이 점점 떨어졌습니다. 그러다 친구 결혼식에서 우연히 저희 남편을 만나게 되었죠. 친구 남편 회사 동료라는 남편이랑 저랑은 같은 피로 현장에서 같이 앉게 되었고 서로 다 이야기를 하다 보니 참 재밌었어요. 그래서 친구랑 친구 남편은 신혼여행을 하고 저희는 마음 맞는 사람들만 모여서 술 한잔을 했거든요. 그렇게 만났던 만남이 저에게 결혼이라는 마음을 갖게 해주었고 제가 결혼 전부터 꿈꿔왔던 삶은 알콩달콩 남편과 또 토끼 같은 자식의 시부모님과는 딸처럼 서로 지내는 게 사실 꿈이었어요. 이게 비현실적이라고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저는 그저 제 희망사항이었으니까요. 순조롭게 결혼이 착착 진행되고 남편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 생각보다 마음이 깊은 사람이었어요. 집도 지금 살고 있는 곳이 있어 가정 가구만 바꿔서 살기로 해서 딱히 결혼 준비를 하면서 다툴 일이 없었네요. 그래서 저희는 무탈하게 결혼식까지 끝냈죠.
근데 이때부터 저의 착한 며느리 컴플렉스는 시작되었던 것일까요? 남편의 시부모님은 정말 두 분 다 검소하시고 오랫동안 두 분이 교직 생활에 있던 분들이셨어요. 지금은 정년퇴직하고 함께 양평에 조그만한 전원주택을 얻어서 두 분이 사셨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이야기를 듣고 정말 누구나 꿈꿔온 생활이 아닐까 싶더라고요. 실제로 두 분을 배웠을 때도 인자하신 모습에 정말 제가 꿈꾸던 생활이 이루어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의 결혼 생활의 온도는 뜨겁지도 또 차갑지도 않은 딱 중간의 온도였어요. 서로 퇴근하며 소소한 일상을 나누고 그 일상 속에서 행복함을 또 꿈꾸고요. 주말에는 시댁에 내려가 늘 바쁘기도 했습니다. 근데 언제부터였을까요? 어머님이 저에게 은근슬쩍 어머님이 힘들어하는 문제들을 저에게 털어놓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우선 남편에게 동생 저한테는 서방님이시죠? 계시는데 남편과는 정반대 성격이라 굉장히 사고도 많이 치고 다니셔서 부모님이 케어가 안 돼 저희 남편이 케어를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둘 다 나이차가 있는지라 서방님은 형님을 무서워한다고요. 근데 이번에 어머님이 갑자기 전화를 해와서 저에게 서방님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민영아, 바쁘니? 아니요, 어머님, 무슨 일이세요? 아니, 이번에 준우가 또 사고를 쳤지 뭐니. 지금 준성이한테도 말 못하고 아버지한테도 말을 못했구나. 이걸 어쩌면 좋니? 어머, 무슨 일인데 그러세요? 준우가 잘 다니는 회사에 문제가 있어서 어떤 동료를 때려서 합의금까지 주었는데도 그쪽에서 다른 회사 못 다니게 한다고 그러니 내가 이걸 어떻게 할 도리가 없지 않겠니? 아, 그럼 지금 합의금을 주신 거예요? 줬지. 근데 갑자기 밤에 전화 와서 너희 아버지한테는 잠깐 볼 일이 있어 나간다고 하고 내가 거기까지 다녀왔단다. 근데 돈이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 때문에 압박을 넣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취업이 안 되니 자기도 괴로워하더라고. 내가 알아보고 춘우가 들어가면 당연히 너희 아버지가 알게 되는 건 시간 문제니까 내가 어찌할 도리가 없구나. 너한테 이런 부탁하는 게 미안해서 어쩌니? 아니에요, 어머님. 제가 그러면 서방님 일자리 좀 알아볼게요. 안 그래도 알아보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 줄래? 너무 고맙구나. 준성이한테는 꼭 말하지 말고 부탁이다. 네, 걱정 마세요. 그런 어머님의 부탁을 듣고 그래도 처음 하신 부탁이라 이곳저곳 서방님 일자리를 찾아다녔어요.
다행히도 회사 친한 동료가 자기 형이 조그맣게 마케팅 회사를 운영 중인데 괜찮으면 거기 어떠냐고 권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서방님한테 이야기하고 이야기가 잘 돼 회사 동료 덕분에 취직하게 되었어요. 연봉은 다른 곳보다 아직 작은 곳이라 적기는 해도 복지가 굉장히 좋고 또 사람들이 다 착해서 잘 적응할 것 같다고 회사 동료가 말해주길래 제가 거하게 한턱 쏘겠다고 고맙다고 했죠. 그 뒤로 한 몇 달이 흘렀을까요? 다른 팀이던 회사 동료가 저를 부르더군요.
민영씨, 잠깐만.
아, 무슨 일이세요?
민영씨, 민영씨 그 서방님이란 분 어때?
저희 서방님이요? 저도 결혼할 때 보고 자주 못 마주치는데 그냥 평범한 분 같은데요.
아니, 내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민영씨네 서방님이란 분이 회사 동료한테 엄청 추근덕댔나 봐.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 막 계속 전화하고 좋다고 하고 그러니 그 동료가 이제 너무 힘들어서 형한테 그만둔다고 한 거지. 그 직원이 오래 다녔던 초창기 멤버라 형이 무슨 일이냐, 연봉을 더 올려주겠다 이러면서 잡았는데 자기 서방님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형이 많이 화나서 그분을 불러 이야기했는데 자기는 그런 적이 없다면서. 그러니까 여자 직원이 지금까지 자기한테 문자 보낸 걸 또 보여주고 회사가 난리가 났대. 자기 서방님 그만두고 그 직원이 소송까지 한다는데 어떡해?
아, 제가 서방님께 전화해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정말 죄송해요. 진짜 죄송합니다. 이게 무슨 청천벽력 같은 소리인지 바로 서방님께 전화를 걸었어요. 서방님, 저예요. 잘 지내셨죠?
아, 형수, 안 그래도 오랜만이에요. 내가 전화하려고 했는데 그 형수가 소개시켜준 회사 진짜 사이코 집단 같아요. 정말 나를 무슨 성추행범으로 몰아가는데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 기집애가 먼저 저한테 일 알려준다면서 치근덕대길래 나도 한번 놀아볼까 싶어서 그랬던 건데 이제 와서 제가 자기 스토킹 했네, 성희롱을 했네 이딴 말이나 지껄이고 있으니 제가 열불이 터져서.
서방님, 요새 그런 문제들 많아서 조심하셔야 하는데 지금 그 여자분이 소송하신다고 하셨다면서요. 소송까지 하면 어머님, 아버님이나 형도 다 알게 될 텐데 그냥 미안하다고 하고 회사 그만두는 걸로 제가 이야기해볼게요. 사과를 우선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아니 형수, 내가 사과를 왜 해요? 그 기집애가 먼저 나한테 꼬리를 쳤다니까?
서방님, 그것보다 소송까지 안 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가면 변호사도 선임해야 하고 그러는데 제발 부탁해요. 이번에 형 알면 진짜 서방님 가만 안 놔둘 수도 있어요.
아씨, 진짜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
뚝. 그리고 회사 동료한테 정말 미안하다고 사죄한 뒤 거기 형님네 회사까지 찾아가서 제가 직접 그 사장님과 동료분에게 사과를 건넸습니다. 제가 열심히 정말 죄송하다고 마음을 담아 사과하니 그냥 회사 그만두는 걸로 마무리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 뒤로 좀 서방님은 잠잠하나 싶었지만 실상은 그게 아니었어요. 몇 개월 뒤 서방님이 시댁의 여자친구라고 데려왔는데 글쎄 그 여자분이 임신을 했다고 자기 살집 마련해달라고 난동을 피웠나 봐요. 우선 임신을 했다고 하니 어머님 아버님은 결혼식을 빨리 치러야 할 것 같다고 하고 집은 경기도 쪽 신축 아파트 전세를 얻어주셨나 봐요. 그래서 저는 이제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으면 좀 달라지시겠거니 했어요. 저희 남편도 이제 동생놈이 아빠가 되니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서방님도 스스로 자기가 아빠가 되니 이제 마음 잡고 일하고 와이프랑 자식 책임진다고 하니 시댁 식구들은 다들 이게 더 낫다면서 좋아하셨죠. 저도 물론 그랬고요. 그 뒤로 저희 집에 첫 손녀가 태어나고 저를 포함해서 시댁 가족들이 너무나 좋아했어요. 서방님도 가끔 보면 좀 철이 든 것 같기도 했고요. 또 저도 조카가 생기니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직 아이 생각은 없지만 정말 하나 꼭 낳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이가 너무 예뻤어요. 그렇게 이제 좀 서방님네도 잘 살려나 보다 싶었죠. 근데 갑자기 걸려오는 어머님의 전화에 저는 또 한 번 주저앉고 말았네요. 민영아, 지금 춘우네 준성이랑 빨리 가봐야겠다. 나도 올라가고 있는데 아니 얘가 글쎄 며칠 전부터 전화도 안 받고 둘째 전화기도 꺼져 있고 한데 뭐 둘이 다투는지 어떡하냐. 아, 제가 그이 깨워서 지금 저희도 가볼게요. 어머님 조심히 오세요. 하고는 서방님네로 가서 문을 두들기는데 아무런 기척이 없는 거예요. 몇 분 뒤에 문이 열려서 보는데 서방님도 아니고 동서도 아닌 다른 사람이 열어주는 거예요. 연락을 안 받은 이유를 알고 보니 서방님이랑 동서가 둘이 피씨방에 가서 게임을 좀 한 시간만 하고 온다고 애기 좀 봐달라고 자기 친구한테 부탁을 한 거예요. 친구가 둘 다 또 그러니 한 시간만 봐줄 테니 갔다 오라고 했는데 그 뒤로 하루 동안 연락이 두절돼서 자기랑 아이랑 있었다고요. 근데 깜빡 잠들어서 초인종 소리를 못 들었다고요. 남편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났고 시아버지 또한 당장 이 새끼 찾으라고 하고 집안이 발칵 뒤집혀졌어요. 조카는 하루 동안 씻지도 못하고 밥도 제대로 못 먹은 것 같더라고요. 친구가 분유를 타서 주려는데 자기도 이런 게 처음이라 뜨거워서 그런지 잘 안 먹어서 자기도 걱정했다고 하더라고요. 우선 고맙다고 친구한테 오만 원 쥐어주면서 택시라도 갈 때 타고 가라고 정말 미안하다고 했어요.
한사코 거절했지만 제가 너무 미안하다고 했죠. 그리고 집에 들어가 보니 집은 아기가 사는 집이 아닌 꼭 정말 돼지 우리같이 모든 것들이 엉망이었어요. 그날 저녁 동서랑 서방님이 집에 들어왔는데 저는 세상에 태어나서 저희 남편이 그렇게 화내는 걸 처음 본 것 같아요. 갑자기 서방님이 들어오시자마자 뺨을 후려치더라고요.
야, 너 진짜 이런 식으로 살려고 지금 부모님이 너네 집 해준 줄 알아? 어디서 뭐? 피씨방? 네가 진짜 미쳤구나. 그럴 거면 집을 나가 그냥. 나가서 뒤져 진짜.
이러면서 막 욕설을 퍼붓고 동서한테는 아기 엄마라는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하고요. 아니 어머님은 울고 시아버지는 답답하신지 창밖만 보고 계시더라고요. 둘 다 술에 또 많이 취한 상태라 우선 거기서 아이를 둘 수 없어 저희가 데리고 시댁으로 내려왔어요. 아무것도 모른 채 자는 모습을, 조카 모습을 보니 정말 슬프더라고요. 그렇게 시댁에서 하루 자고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해보는데 어머님이 아침에 갑자기 저만 부르시더라고요. 민영아, 준우가 그러는데 어젯밤에 둘째가 짐 다 싸들고 집을 나갔다더라. 지금 준우가 찾으러 다니는데도 없고 집에 있는 현금이랑 결혼할 때 해주었던 폐물까지 싹 다 들고 나가서 지금 준우가 난리가 났더라. 어쩌면 좋니? 동서는 결혼하기 전부터 하고 나서도 서방님과 매일매일 다투고 하니까 그게 질려서 집을 나갔더라고요. 저도 거기서 그럼 어떻게 하냐 했어야 했는데 그때 제 착한 며느리 컴플렉스가 또다시 한번 부활을 하더군요. 근데 여기에서 더 큰 문제는 착한 며느리병에 고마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서방님은 더 저한테 바라고 시댁에서도 저한테 더 바랬던 것 같아요. 나이가 있으신 시부모님이 당장 조카를 맡아서 키우기에는 역부족이라 제가 회사에 휴직계를 내고 동서가 돌아올 때까지 키워달라는 시부모님의 간곡한 바람에 저는 또 그 부탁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어요. 남편은 지금 누굴 보고 키우라 하냐고, 그러면 자기도 집에 안 온다고 난리쳤지만 저는 너무 불쌍했어요. 조카가요. 아이가 부모님을 선택하고 태어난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저는 팔자에도 없던 육아를 하고 하다 보니 안 아픈 곳이 없을 정도로 제 몸이 망가져 있더라고요. 근데 아빠라는 사람은 매일 술에 쪄들어서 집에 들어오지도 않고 친구도 만나고 또 어디서 여자도 만나고 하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저의 착한 며느리 컴플렉스가 사라지는 날이 찾아왔어요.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조카를 재우고 있는데 시부모님이 지방에 장례식에 다녀와야 한다고 해서 제가 하루 동안 조카를 보기로 했었어요. 남편은 회사가 바빠 못 쉬어서 끝나고 시댁으로 내려오기로 했고요.
저희 집으로 조카를 데리고 오려고 하다가 그냥 있는 곳에 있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제가 내려왔거든요. 그렇게 조카를 케어하다 잠이 들어 새벽 한 두 시쯤이더라고요. 남편이 회사가 너무 늦게 끝나서 이제 내려간다고 문자가 와 있길래 곧 오나 보다 하고 기다리는데 번호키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남편인가 보다 하고 방에서 나가려는데 서방님 소리가 나서 아, 서방님이 딸이 보고 싶어서 왔구나 하고 나가려는 순간 어떤 여자랑 있더라고요. 현관에서. 알고 보니 오늘 자기네 집에 엄마 아빠도 집 안 가고 딸도 저희 집에 엄마 아빠가 데리고 갔겠지 싶어서 아무도 없겠다 하고 자기네 집으로 데리고 온 거겠죠. 순간 제가 소리를 지르니 서방님이 깜짝 놀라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결혼하고 처음으로 그러면 안 되지만 그대로 서방님 뺨을 후려쳤어요. 죄송한데 지금 만나시는 분 애기 아빠니까 딴 데 가서 알아보세요. 제가 택시 불러드릴 테니까 타고 집까지 가세요. 라고 하니 갑자기 정말 재수없다면서 나가더라고요. 서방님은 저에게 뭐 하는 짓이냐고 하길래 제가 한 대 더 후려쳤어요. 서방님, 제가 이런 말 하는 게 주제넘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 더 이상 서방님 때문에 형이랑 못 살 것 같아요. 제가 이혼하는 건 서방님 때문이니 평생 후회하면서 사세요. 도대체 제가 언제까지 서방님 쫄따구 노릇이나 할 것 같아요? 지금 자기 와이프 도망가고 자기 딸은 형수랑 늙은 엄마가 보는데 부끄럽지도 않아서 지금 이러시는 거예요? 집에 아무도 없다 생각하고 여자 끌어들이고 그게 아빠가 할 행동이라고 진짜 생각해서 이러시는 거예요? 서방님이 이렇게 나오니 옛날에 회사에서 성추행으로 소송당할 뻔한 거 제가 진짜 빌고 빌어서 거기서 넘어간 거예요. 왜 그걸 모르고 지금 이딴 행동을 하세요? 그 뒤로 남편이 들어와서 남편에게도 더 이상 나 너네 집 노비 노릇은 못하겠다. 내가 호구도 아니고 회사 휴직해 내고 애 보는데 고맙다. 미안하다고만 하지. 진짜 실질적으로 행동하는 게 누가 있냐. 진짜 지긋지긋하다 너네 집. 이제 너랑 헤어지고 내 갈 길 가려고 하니 니네 집 일은 이제 네가 해라. 더 이상 나 착한 척 못하겠다. 하고 그대로 택시 타고 올라갔어요. 며칠을 핸드폰 꺼놓고 생각을 해보니 착하다는 기준은 누구에게나 다른 것인데 모든 일이 왜 이렇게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지 딸 같은 며느리가 되기 위해서 진짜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이건 고질병이었더라고요. 며칠이 지나고 시댁에 가서 선전포고를 했어요. 어머님, 아버님, 저 더 이상 이 사람과 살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말을 안 해도 잘 아실 거라 생각해요. 지금까지 제가 너무 착한 척하며 살아왔다는 것을 느끼고 더 이상 이렇게 서방님 뒤치다꺼리 하면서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라고 다들 붙잡는데 그대로 나왔습니다.
정말 이혼 서류까지 쓰고 남편한테 서로 오래되지 않았으니 그냥 가지고 왔던 거 그대로 가지고 협의이혼 하자고요. 알아보니 저는 아이도 없어서 이혼하기가 굉장히 쉽더라고요. 결혼하는 시간은 참 오래 걸렸는데 이혼하는 시간까지는 서류만 내면 삼십 분도 안 걸리니까요. 그동안 시어머니 시아버지한테도 연락이 참 많이 왔는데 다 연락을 피했어요. 남편은 더 이상 붙잡는 건 자기의 욕심이라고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이혼 서류를 접수하러 가기 전날 집에 누군가 초인종을 눌렀어요. 보니 서방님이더라고요. 인터폰으로 하고 싶은 말도 없고 할 말도 없으니 돌아가라고 했지만 나올 때까지 기다린다고 하더군요. 한 시간이 지나도 아직 있어 들어오라고 했어요. 무슨 일 때문에 왔냐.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그이랑도 이야기 다 끝낸 상태라고 했죠. 그랬더니 갑자기 저한테 서방님이 무릎을 꿇으시는 거예요. 정말 미안하고 죄송하고 자기가 지방 공장에 친구네 아빠가 사장님이셔서 친구 덕분에 거기서 일하려고 한다. 내가 아직 아이 키울 능력이 안 돼. 몇 년은 부모님 손을 빌려야겠지만 생활비 드리면서 주말마다 올라와서 아빠의 역할을 할 거고 더 이상 형이나 형수한테 패끼치는 일이 없게 할 테니 우리 형아랑 제발 헤어지지 말라고. 그럼 우리 형은 평생 죄책감으로 혼자 살 거라고요. 형이 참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루는 방에서 흐느껴 우는 모습을 보았는데 그때 정신이 들었대요. 자기가 더 힘들어하면 부모님이 더 힘들어하실 것 같고 형수님한테도 미안해서 잘 사는 척 하고 싶었던 것 같다고요. 그러면서 아이처럼 펑펑 울며 사과를 하는데 저는 그 말에 아무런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다음날 이혼 서류를 접수하러 가지 않았어요. 시부모님도 무리한 부탁을 해서 미안하다고 사과하시면서 양평집은 비워두고 서방님 일하는 쪽에 가서 같이 넷이 우선 살기로 했대요. 그러니 우리는 우리만 잘 살아달라고 정말 미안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뒤로 서방님은 정말 마음을 다잡고 열심히 일하고 주말에는 아이 아빠로서 최선을 다하더라고요. 동서는 아이 때문에 연락이 왔다고 했는데 둘이 같이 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서로 엄마 아빠로서 최선을 다하자고 이야기하고 말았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님 소식에는요. 어떻게 보면 고구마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지금보다 더 나은 선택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 사연을 끝으로 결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하고 편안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참고 지내기보다 내가 먼저 행복하고 편안해야 한다는 걸 꼭 잊지 않으셨으면 해요. 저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시댁에 갔다 오곤 해요. 착한 며느리에서 벗어나니 이제 좀 정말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되더군요. 여러분들은 착한 며느리 컴플렉스보다 꼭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서 결혼 생활을 하세요. 그래야 정말 행복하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